말하고 있어도 돼. 네, 말하고 있어도 돼. 아, 안녕하세요. 그 뭐냐 싱어송라이터 달팽이라고 하고요. 오늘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. 어, 앞에 노래 되게 좋았죠. 네. <laughs> 그래서 뭐지 앞에 딘달님이 건반 가져오셨는데 저 빌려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. 그리고 저도 네. 한 곡 먼저 들려드리겠습니다.
내일의 나에겐 미루긴 싫은 그런 일들이 있지. 오늘의 너는 어제와 같은 맘일까? 우린 저녁에 또 만났어. 너와 걸어서 어색해진 거리, 내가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고 얌전하던 심장이 멋대로 바빠지면 너에게는 다 숨기려 해도 자꾸만 내 마음이 뚝뚝뚝뚝 네 앞에서 새어나와 비가 오려 하는 하늘처럼. 사실 난 내 마음을 너에게 다, 다 보여주고 싶은데 난 또 지금이 마냥 좋아서 내일로. 예쁘게 흐르는 저 노을처럼 빨갛게 익은 내 맘 이대로 그냥 져버릴까 무서워. 저 해는 벌써 땅에 붙었어. 자연스럽게 웃어 보이려다 괜히 한번 표정이 또 굳어버리고 얌전하던 심장이 멋대로 바빠지면 너에게는 다 숨기려 해도 자꾸만 내 마음이 뚝뚝뚝뚝 네 앞에서 새어나와 비가 오려 하는 하늘처럼. 사실 난 내 마음을 너에게 다, 다 보여주고 싶은데 난 또 지금이 마냥 좋아서 내일로 내일의 나에게 미루긴 싫은 그런 일들이 있지. 오늘의 너는 어제와 같은 맘일까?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다음 들려드릴 곡은 어, 제목이 만우절이라는 곡이고, 제가 만우절 때 열이 많이 나서 입원해 있었거든요. 근데 이제 그때 막 병상에서 이렇게 막 이러고 있다가 갑자기 나나나 이렇게 떠올라가지고 <laughs> 그때 바로 이렇게 오선지에 써놨다가 그 퇴원하고 나서 엄마가 옆에서 드라마를 봐가지고, 혹시 그 내가 죽기 일주일 전이란 드라마 본 분 계세요? 어떻게 한 분도 안 계시네. <laughs> 그래서, 그래서 거기서도 만우절이 소재로 나오는데, 그래서 약간 일 절은 거기 아무튼 거기 인물들이 하는 가사를 상상해서 쓴 곡인데, 네, 드라마 보신 분이 없다니까 생략하고요. 설명은 들려드리겠습니다. <laughs> 그 감독님 그 뭐냐 트럼펫 한 두 곡은 안 나오니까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.
내 이름을 듣게 해줘요. 열오른 네 목소리로 슬픈 사월이 왔어요. 내 왼쪽 가슴팍에도 멀리 멀리 날아왔어요. 우리 남긴 그 말들을 따라서 이 모든 게 바람 속 낙엽처럼 횡하니 사라져버린다 해도 oh, oh. 그대는 그대는 지금 이 모습 그대로 날 사랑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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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줄 건가요? 다시 나를 놀래켜줘요. 갑자기 나타나도 돼. 검은 네가 웃어요. 아마 나 울어서겠죠. 멀리 멀리 날아와줘요. 우리 남긴 그 말들을 따라서 이 모든 게 바람 속 낙엽처럼 횡하니 사라져버린다 해도 oh, oh. 그대는 그대는 지금 이 모습 그대로 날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. 이 모든 게 거짓말 장난처럼 단 한 번뿐이어도 난 괜찮아. 그대여 그대여 어느 곳에 있더라도 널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. 안녕.
감사합니다. 다들 춥진 않으세요? 어, 저는 춥거든요. <laughs> 그 뭐냐 <laughs> 화이팅. 그 뭐지? 저를 제가 오늘 처음 뵙는데 저를 보러 와주신 분들이 계시거든요. 오늘. 그 제가 학교에서 졸업을 해- 오래 했는데 신입생 분들이 <laughs> 찾아와 주셔가지고 이호학번이신데 그래서 너무 감사해가지고 그래서 감사. 어, 네. 동아리 후배시래요. 그래서 네. 관심 없으시겠지만 그렇 그 <laughs> 혹시 부장 친구가 괴롭히진 않나요? 그쵸. 근데 신입생 아니시잖아요. <laughs> 네. 다음 곡은 그 이제 사월 일일에 만우절 노래를 들려드렸고 다음 곡은 어, 향, 향기라는 곡을 들려드릴 건데 이 곡은 어, 제가 최근에 그 뭐냐 소년이 온다라는 책 아세요? 그 한강 작가님의 오일팔에 대한 책인데 어, 그것도 이제 써놨던 후렴구를 거기다 붙이고 상상해서 네, 오월 일주일 전이었나요? 아무튼 그 노래, 그 일에 대한 노래를 써봤습니다. 향기 들려드리겠습니다.
똑같이 아침이 오고 똑같이 저녁이 오고 똑같이 꽃들이 피어 고집스럽던 말투도 멋쩍게 웃던 얼굴도 이제는 어느 곳에도 없어. 그 향기가 콧구멍 속으로 타고 올라와 눈물을 끄집어내렸어. 고개를 들어 흐르지 못하게 난 너무나 정말 너무나 네가 보고 싶어.
뚜뚜뚜뚜뚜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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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똑같이 밥을 퍼먹고 똑같이 잠을 청하고 똑같이 꽃들은 시들어. 이젠 그게 감사하던 걸. 그 향기가 내 코 콧구멍 속으로 타고 올라와 눈물을 끄집어내렸어. 고개를 들어 흐르지 못하게. 난 너무나 정말 너무나 네가 보고 싶어. 살아 너 내 안에 살아. 그래 살아. 난 너를 품고 살아. 우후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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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후. 여울아 불꽃아 나비야 촛불아. 여울아 불꽃아 나비야 촛불아.
감사합니다. 그 뭐지? 제가 여기 섭외되고 나서 알았는데 지금 제 노래를 한 세 배 잘 들려주게 쾌적하게 만들어주신 음향 감독님이 계시거든요. 근데 알고 보니까 그분이 제 군대 선임이시더라고요. 그래서 신기하죠. 네, 자랑하고 싶었어요. <laughs> 다음 곡은 그 낮에 뜬 달이라는 곡이고요. 음향 감독님 여기선 트럼펫 나오니까 잘 봐주세요. <laughs> 이거는 이제 제가 봤을 때 낮에 떠 있는 달이 되게 외로워 보였는데, 왜냐면은 다른 밤의 존재인데 다 낮의 존재들만 있는 곳에 혼자 떠가지고 그런 이상한 달 같은 게 약간 저가 외로웠을 때의 마음을 좀 투영해서 쓴 곡이고, 네, 이거, 이거 훈련소 입대했을 때 썼네요.
그때 막 이렇게 기지방어 훈련 받다가 <laughs> 갑자기 멜로디가 떠오른 거예요. 근데 이제 훈련병일 때는 기록을 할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막 그 야간 불침번 설 때 돌아다니다가 그 벌점표 조그만 종이 있거든요. 거기서 이제 그 불 다 꺼져 있는 복도에 그 초록색 등 있어요. 비상구 이쪽이다. 거기 불에다 이렇게 딱 대고 <laughs> 어떻게든 안 까먹으려고 하루 종일 되뇌이다가 이렇게 기록해가지고 남긴 곡입니다. 음. 들려드리겠습니다.
있으면 안 될 곳에 있는 기분이야. 온통 파란 하늘에 모두 날 외면해. 저기 구름 뒤에라도 숨어볼까 해. 모두 자연스럽게 선명한 걸. 나도 그냥 나로. 음. 난 마치 낮에 떠오른 달처럼 아무도 바라봐주지 않지만 언젠가 네가 날 찾아준다면 어두운 밤이 되고 네가 길을 헤맬 때 내가 널 가장 밝게 비출게. 나에게도 빛날 순간이 존재한다면 그 사실만으로도 참 힘이 될 텐데. 하지만 그건 해보기 전엔 알 수가 없어. 지금의 나를 사랑할 수 있을까? 나도 이젠 나로. 음. 난 마치 낮에 떠오른 달처럼 아무도 바라봐주진 않지만 언젠가 네가 날 찾아준다면 어두운 밤이 되고 네가 길을 헤맬 때 내가 널 가장 밝게 비출게. 넌 마치 낮에 떠오른 달처럼 아무도 바라봐주진 않지만 언젠가 네가 날 찾아준다면 어두운 밤이 되고 네가 길을 헤맬 때 내가 널 가장 밝게 비출게.
감사합니다. 그 궁금한 게 있는데 혹시 제가 몇 분 남았는지 아시나요? 아, 삼십 분이요? <laughs> 감사합니다. 나중에 따로 공연해드리겠습니다. <laughs> 한 곡 더 하면 되는 거죠? 이 분 남았나요? 십 분? 어, 다행이다. 그러면 다 들려드릴 수 있겠네. 그 뭐지? 궁-, 또 궁금한 게 있는데 제가 노래할 때 눈을 마주쳐 드리는 게 몰입이 잘 되세요? 아니면 지금처럼 땅 보는 게 듣기 편하세요? <laughs> 아, 제가 눈을 보기가 어려워가지고. <laughs> 네. 그 제가 아직 작업은 얼마 안 됐는데 큰 소리를 치고 다녀서 올해 정규 일 집을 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열심히 만들고 있으니까 혹시 나오면 나중에 들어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. 그리고 또 말씀을 드리려던 게 있는데 생각이 안 나서 다음 곡은 뭐더라? 그 제가 약간 유튜브나 막 이런 걸 보다 보면은 막 쉽게 제 감정에 매몰되는 사람인데, 예를 들어서 막 우리나라 전쟁 날 거예요 뭐 이런 말이나 막 뭐 우리나라 정치 뭐 이런 거 보고 있으면은 되게 막 마음이 힘, 쉽게 힘들어지거든요. 근데 그냥 그런 제 그런 사, 그런 제가 스스로 듣고 싶어서 쓴 곡을 들려드리겠습니다. 제목은 사랑하는 사람들아라는 곡이고요. 네, 들려드리겠습니다.
우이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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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하는 사람들아, 우린 서로를 지켜. 네가 있기에 내가 있고 네가 웃어야 내가 웃어. 저 멀리 가까워오는 창밖 너머 알 수 없는 소리에 네 예쁜 눈망울이 떨려도 날 믿어. 우린 내일로 나갈 거야. 지금껏 그래왔듯이 울지마. 우린 모두 다 함께 갈 거야. 사랑하는 사람들아. 울먹이는 사람들아, 우린 서로를 믿어. 네가 있기에 내가 있고 네가 울면은 나도 울어. 어느새 사라져가는 가벼운 미소에 주고받은 것 무얼 향해 살아갈지 안 보여도 날 믿어. 우린 내일로 나갈 거야. 지금껏 그래왔듯이 울지마. 우리 모두 다 함께 갈 거야. 사랑하는 사람들아, 난 믿어. 우린 내일로 나갈 거야. 몇 번을 넘어지더라도 일어나. 나는 너랑 끝까지 갈 거야. 사랑하는 사람들아. 하나 둘 셋. 우위요 우호 해주세요. 우위요 우호 우위요 우호. 사랑하는 사람들아, 사랑하는 사람들아, 사랑하는 사람들아.
감사합니다. 네, 드디어 마지막 곡입니다. 마지막 곡은 아, 맞아. 제가 드리려던 말씀이 <laughs> 제 뭐지? 제가 이름을 달팽으로 지어서 그런지 몰라도 제가 제 곡으로 야외 공연하면은 항상 흐리거나 비 오거나 했어가지고 <laughs> 오늘 아까 같이 공연하는 분들 중에 누가 범인이냐 이런 분들이 있었는데 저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. <laughs> 그래도 많이 안 와서 다행이네요. 그 마지막 곡은 밤공기가라는 곡이고 어 약간 조금 힘든 일 있고 다 그치고 이제 좀 괜찮아졌을 때 밤 산책하는 내용의 노래고, 네, 만나뵈서 반가웠습니다. 달팽이라고 합니다. 그 네. <laughs> 뒤에 곡들도 엄청 진짜 엄청 좋으시더라고요. 다 들어주세요.
밤 공기가 차가워서 다행이야. 어지럽게 아픈 머리를 감싸주니 지우지도 못할 그때 생각이 나 좀 쌀쌀하네. 이제 그만 들어가자. 흐린 날이 며칠째인지 다들 열심인데 나만 아직 이런 모습을 바랐던가. 마음이 아주 초라해. 변하지 않았으면 했던 것들은 곁에 남아있지 않고 그때는 그때만 있는 걸 알면서도 참 그립네. 밤 공기가 차가워서 다행이야. 어지럽게 아픈 머리를 감싸주니 지우지도 못할 그때 생각이 나 좀 쌀쌀하네. 이제 그만 들어가자. 어젯밤 그렇게 세차던 비도 거짓말처럼 그쳤고 새로운 매건 먹었었지만 무사히 잘 지나갔어. 다시 볼 그날을 언제나 기다릴게. 지금을 더 더 소중히 진심으로 살자. 밤 공기가 차가워서 다행이야. 어지럽게 아픈 머리를 감싸주니 지우지도 못할 그때 생각이 나 좀 쌀쌀하네. 이제 그만 들어가자.
감사합니다. 좋은 밤 되세요. 너무 잘 썼습니다.